오, 여러분! 오늘은 보령의 모든 농수산물이 집결돼 있는 보령의 보물창고 한내시장에 왔습니다. 오! 오늘 여기가 시장인 만큼 먹을 게 진짜 많을 것 같은데 피디님 돈 많이 준비하셨죠? 피디님 제가 몇 번을 말해요. 피디님 돈은 내 돈, 내 돈은 내 와, 역시 시장답게 뭐가 진짜 많아요. 고기도 있고 여기 통닭도 있는데 와, 역시 보령하면 해산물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요즘에는 어떤 것들이 많이 잡혀요?
예, 보령에는 예, 참조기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러한 그 다이아몬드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예, 예, 예.
어, 어, 그렇네요.
여기서 참조기가 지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요거는 진짜 그 참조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맛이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우와, 여기 전이랑 튀김도 있네요. 어머님이 직접 재배하신 건 어떤 거예요?
상추, 고추, 아삭이 그런 거지 뭐.
어, 네.
예, 잡숴보세요.
안 매울까요?
네, 안 매울 것 같아요.
<laughs> 어?
조금 덜 매울 것 같아요.
아, 이게 이렇게 눌러보면은 차이가 나요?
아니, 이게 딱딱한 거는 더 매워요.
아, 맵네, 매운데요? <laughs> 오, 약간, 아, <laughs> 약간 지금 목구멍에서, <laughs> 목에서 불난다라는 게 이런 맛이 아닐까. 와, 침 삼키는데 따가워요.
매워요, 매워. 속초는 매운 거예요.
저 약간, 약간 눈물 그렁거리는데. <laughs>
제 협력가 거예요.
우와, 판매하시는 거예요?
주문이야.
아, 주문.
아.
재래시장에서 이런 것도 한다고 좀 보여주세요.
우와.
어, 이거 시청 거라니까요? <laughs> 수박 맛보셔도 돼요.
또 이렇게 주시면 저는 거절하지 않습니다.
네네.
<laughs> 올여름 첫 수박이에요. <laughs> 음, 시원하고 너무 단데요?
네네네.
음,
택배 서비스를 이길 수가 없어요. 다 집 앞에서 받아서.
맞아요.
어, 그런가?
어, 시청에서도 재래시장 이용 안 해주 드셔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음, 오,
향도 한번 맡아보세요.
오, 확실히 달아요.
포도 향이 확실히 틀리죠?
네, 우와.
맞아요. 이거는 포도가 정말 지금은 아직 하우스 포도라 가격이 조금 세긴 한데 그래도 드시는 분들은 나오자마자 찾으시는 포도예요.
음.
이 맛있는 포도를 얼른 많이 드셔야 돼요.
어, 너무 아쉬운데요?
네.
<laughs> 계속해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저 이렇게 또 위에 파인애플, 어?
네. 예쁘니까 드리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저 다 먹고 가면 안 돼요?
있는데요?
우와! 잠시만요. 망고까지.
가격도 좋고 <laughs> 맛도 좋고 너무 친절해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고 덤으로 많이 주세요.
사장님, 지금 동태 직접 사오신 거예요? 네. 맛있게 드세요. 드디어 동태찌개 백반이 나왔습니다. 와, 반찬 수가 진짜 많은데 무려 열세 가지. 역시 동태를 먹어봐야겠죠? 비주얼이 너무 좋아요. 아, 와, 그냥 다 살인데요? 아. 주문하자마자 직접 사오셔서 해주셔서 그런지 더 싱싱하고 맛있는 느낌? 요 아삭이 고추도 밥 위에 얹어서 같이 먹어볼게요. 음, 음. 아까 사장님이 참조기가 좀 더 고소하고 맛있다고 하셨는데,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조기보다 더 살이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게. 음. 진짜 밥도둑 친구들이 다 모였는데요, 여기에?
세계인의 보령 머드 축제 대천해수욕장으로 오세요. 청정 에너지 그린 도시 행복한 보령.